안녕하세요. 사진찍는회계사입니다. 오늘은 조금 재밌는 카메라를 하나 리뷰해볼까 하는데 Insta360의 ONE RS 1인치 360도 에디션이라는 조금 긴 이름의 360도 카메라입니다. 360도 카메라는 양쪽에 두 개의 광각 렌즈를 활용해서 동시에 360도를 촬영하는 카메라로, 개인적으로는 360도 카메라를 처음 사용해보는데 꽤나 재밌는 경험이었습니다. 사실 최근에 차에서 녹화할 일이 많아지면서 이러한 360도 카메라나 아니면 액션캠 같은 거 하나 구매할까 고민을 했지만 결국에는 손이 가지 않아서 그냥 1인치 센서에 똑딱이 카메라를 사용하고 있었거든요. 뭐 하나 정도 있으면은 좋긴 하겠지만 아무래도 센서가 작아서 별로 땡기지가 않았어요. 제가 아무래도 그 판형에 너무 민감한 사람이다 보니까. 근데 이 카메라는 360도 카메라이면서도 센서가 1인치나 되어서 Insta360 측으로부터 리뷰 의뢰가 왔을 때 흥미가 생겨가지고 리뷰를 진행하게 되었네요. Insta360은 360도 카메라 시장에서 41%를 점유하고 있는 이 시장의 강자이고요. 타이탄과 같은 2천만원 이상의 프로급 360도 카메라도 보유하고 있으며 실제 나사 화성 착륙 연구실 상황 생중계를 하기도 했고요. 국내에서 프로야구 중계를 한 적도 있다고 하네요. 당연히 제가 리뷰하는 ONE RS 1인치 360도 에디션은 프로급 제품은 아니고요. consumer 레벨에서 가장 화질이 뛰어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카메라는 이렇게 길쭉하게 생겼는데 상당히 외관이 독특하죠. 여기 있는 고무 커버를 벗기면 안쪽에 렌즈가 나오고, 당연하게도 렌즈는 여기 하나, 이쪽에 하나, 양쪽에 두 개 장착이 되어 있고, 센서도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1인치 센서가 총 2개 삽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렌즈는 라이카와 협업을 해서 만든 렌즈로요. 슈퍼 주미크론 1대 2.2 6 aspherical이라고 적혀 있는데 조리개가 2.2까지 개방이 되고 초점거리가 대략 6mm 정도 되는 엄청난 광각 렌즈고 비구면 렌즈가 들어있다는 뜻입니다. 이 카메라의 가장 커다란 특징은 분리가 되는 모듈형 카메라인 것인데, 이 케이스에 있는 버튼을 누르고 잡아 당기면은 렌즈랑 센서가 있는 파츠가 이렇게 분리가 되고요. 그 상태에서 여기 커버에 있는 이 충전 단자 쪽 커버를 열어주시고, 그 다음에 본체를 부드럽게 당기시면은 생각보다는 수월하게 분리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게 ONE RS 카메라 본체이고요. 여기다가 다른 렌즈랑 이 가로로 길쭉하게 있는 배터리를 장착을 하면은 일반적으로 보시는 액션캠처럼 생긴 ONE RS 형태로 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배터리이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모듈형 카메라로 구성이 되는 게 소비자한테 무슨 장점이 있을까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이 1인치 360도 에디션 버전 말고 일반적인 ONE RS에다가 여러 가지 렌즈 교환해 가면서 촬영하시는 분들에게는 뭐 이런 방식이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아마 요거 쓰시는 분들은 대체로 그냥 통으로 한 개 정도 세트로 사서 운용하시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을 수는 있을 것 같긴 합니다. 하지만 기업에서 이런 식으로 모듈 방식으로 생산을 하면은 개발 비용 및 생산 원가를 낮출 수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제품 가격을 조금이라도 더 낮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실제로 그랬는지는 제가 내부 원가 관리 자료를 보기 전까지는 알 수 없긴 하지만 회계사로서 이 감이라는 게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이점이 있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사용해 보기 전까지 궁금했던 게 꼭 케이스를 써야 하나 하는 점이었는데요. 케이스가 없더라도 이 모듈 이 파츠 간의 결합은 가능합니다만 이런 식으로 유격이 있고 언제든지 분리될 수 있는 위험이 있기 때문에 꼭 케이스를 사용하시기를 저는 권해드릴게요. 그리고 케이스도 상당히 디자인이 잘 되어 있어서 이런 식으로 삽입을 하고 버튼을 눌러서 렌즈를 결합을 해주면은 이렇게 딱 아주 튼튼하게 고정이 됩니다. 이 상태에선 방수도 어느 정도 지원이 되고요. 그리고 USB-C 단자를 이런 식으로 접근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기서 충전도 가능하고요. 데이터 전송도 가능해요. 그래서 굳이 뭐 SD카드를 빼내기 위해서 꼭 케이스를 벗길 필요는 없고 사실은 이제 배터리 교체할 때 정도만 케이스를 벗기게 됩니다. 다만 이 USB-C 단자가 PD 충전기 지원도 되지 않고요. C2C 케이블로 데이터 전송도 지원하지 않아서 동봉되어 있는 C2A 케이블을 써야 하는 점은 조금 아쉽기는 했습니다.
그리고 ONE RS랑 비교를 하면은 크기가 훨씬 커서 이 머리가 하나 더 생긴 셈인데요. 이 큰 크기 때문에 여러 가지 액세서리 사용에 제한이 있기도 하고요. 239g으로 무거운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비슷한 류의 다른 제품들보다는 상대적으로 더 무겁고 방수 기능도 IPX3 정도로 약화되어서 내리는 비 정도는 막아주지만 이걸 물속에 담글 수가 없어가지고 액션캠처럼 활용하기는 스포츠 활동하면서 촬영하기에는 약간 무리가 있어요. 이렇게 말하면 안 좋은 <laughs> 것만 있는 것 같긴 하지만 이 모든 것을 희생하고 얻은 것이 바로 상대적으로 큰 센서입니다. 센서가 커지면 화질이 좋아진다는 큰 장점이 있지만 이 판형이 커진다는 것은 그 한 가지를 위해서 이런 식으로 언제나 대가를 치러야만 합니다. 하지만 저처럼 센서가 큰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만족하고 타협할 수 있는 이게 마지노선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어지네요. 자, 그렇다면 화질은 어떨까요? 미리 말씀드리지만 너무 큰 기대는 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1인치 센서 2개를 활용해서 전체 2인치 센서에서 6K로 영상을 촬영하지만 최종적으로 우리가 사각형의 디스플레이에 표시하기 위해서는 그 중에 일부를 크롭해서 사용하고 있으므로 사실은 1인치보다 못한 면적을 쓸 수도 있기 때문에 화질 저하는 피할 수가 없어요. 물론 이런 것은 다른 360도 카메라도 다 마찬가지고요. 그 중에서도 이 카메라는 1인치 에디션은 가장 센서가 크기 때문에 그나마 화질이 가장 좋다고 말할 수가 있죠. 그래서는 기본적으로는 자연광이 있는 외부 환경에서 쓰는 게 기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보시는 것처럼 지금은 자연광이 천정에 있는 유리창을 뚫고 채광이 되어서 내려오고 있죠. 이런 상황에서는 나름 괜찮은 화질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야간에 저조도 상황에서 보면은 화질이 조금 아쉽기는 해요. 여기가 야간 저조도이긴 하지만은 조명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나마 좀 밝은 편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아쉽긴 하죠. 그렇지만 개인적으로 이 카메라를 사용하면서 화질에 대해서 엄청난 기대가 있었던 것은 아니었기 때문에 이 정도 뽑아주는 것도 제 나름대로는 만족스러운 면이 있었습니다. 편의성에서 오는 만족감이 있었기 때문이죠.
여기서 사진 찍어줄까, 로이? 여기 로운이랑 여기서 사진 찍어줄까, 여기서?
지금 이거는 유모차에 카메라를 설치해 놓고 촬영한 영상인데 누가 우리 가족 영상을 이렇게 찍어주겠어요. 360도 카메라니까 가능한 부분이고요. 화질이 조금 좋지 않더라도 이런 부분에서 오는 만족감이 상당히 컸습니다. 그리고 화질이 좋지 않다고 말씀은 드렸지만 어쨌든 센서가 1인치나 되기 때문에 핸드폰에 비해서는 월등하게 화질이 뛰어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동시에 핸드폰 카메라로 촬영한 영상인데 이 화질 무너지는 거 보세요. 어쩔 수가 없는 진짜 어두운 상황이거든요. 다시 Insta360으로 촬영한 결과물을 보면은 확실히 폰카보다는 우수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센서가 크다는 장점이 있는 것이죠. 이렇게 놓고 보면은 확실히 판형이 깡패는 맞는 것 같아요. ONE RS 1인치 360도 에디션은 360도 카메라이므로 이 화각을 신경 쓰지 않고 촬영이 가능하다는 것이 정말 커다란 특징입니다. 기존에 있는 카메라들은 이 렌즈가 바라보는 방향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 화각을 잘 구성하는 것, 구도를 잘 잡는 것이 멋진 사진과 영상을 찍기 위해서는 아주 필수적이었는데, 이 카메라는 그냥 설렁설렁 들고 다니면서 편하게 촬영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건 촬영도 편하지만 카페 같은 데 들어갈 때 녹화 버튼 누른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손으로 잡고 들어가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이걸 촬영 중이라는 거를 인지하지 못해서 브이로그 촬영 시 저같이 부끄러움을 많이 타는 사람에게는 너무 편했습니다. 브이로그를 보시다 보면은 이런 구도로 촬영된 영상을 자주 보게 되는데, 이렇게 촬영하는 이유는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 얼굴이 나오지 않게 하기 위해서, 초상권을 침해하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촬영을 하는 것이죠. 다만 일반적인 액션캠이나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촬영하기 위해서는 카메라가 나를 잘 바라보고 있는지 계속 체크를 해줘야 돼가지고 촬영이 상당히 난이도가 올라가는 점도 있고, 또 촬영이 되고 있다는 것 때문에 주변에서 눈치가 보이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말씀드린 대로 Insta360을 들고 가면은 이게 촬영이 잘 되고 있는지 굳이 체크할 필요도 없이 그냥 알아서 잘 되고요. 또 주변에서 촬영하고 있다는 걸 절대 눈치챌 수가 없어요. 몰래 도촬을 해가지고 남의 초상권을 침해하겠다는 게 아니라 내가 나를 찍을 때 남의 눈치를 볼 일이 없다는 것이죠. 다만 카메라가 굳이 날 볼 필요가 없다고 해서 아무렇게나 촬영해도 되는 건 아니고요. 높이를 조심해야 됩니다. 너무 높게 촬영하면 이렇게 난장이 촬영이 되고요. 광각 렌즈다 보니까 이런 부분을 조심해야 되는데 눈높이를 잘 맞추면은 상당히 평이한 영상을 촬영할 수가 있고, 또 반대로 너무 낮게 촬영을 하면은 완전 거인처럼 영상이 촬영됩니다. 이런 부분은 꼭 참고를 하세요. 또 Insta360 하면은 요 invisible stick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스틱을 이렇게 이용해 가지고 촬영을 하면은 양쪽에 있는 두 개의 렌즈가 180도 이상을 바라보면서 서로 겹치는 구간의 정보를 이용해 가지고 자동으로 알고리즘에 의해서 이 스틱을 영상에서 지워주는데 이게 활용성이 정말 뛰어납니다. 이 스틱을 길게 연장해서 사용하면은 마치 이 드론이 날 따라오면서 촬영해주는 것 같은 느낌이 나요. 실제로 촬영한 이미지를 보여드리면 다음과 같은데 invisible stick이 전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진짜 마치 드론이 공중에서 촬영한 것 같은 영상이 만들어집니다. 신기하죠? 다만 스틱을 잡고 있는 끝부분이 다소 어색하게 처리가 되는데 그럴 때는 손으로 잡는 게 아니라 다른 곳에다가 거치를 해놓으면은 손까지 자연스럽게 나와서 정말 좋은 결과물을 뽑을 수가 있어요. 지금 이 영상은 자전거 핸들 쪽에 설치해놓고 촬영한 영상인데 invisible stick이 보이지 않으면서도 자연스럽게 촬영이 된 것 같아요. 하지만 촬영 시 주의할 점이 있는데 양쪽의 렌즈가 바라보는 영상을 하나의 영상으로 stitching해주는 과정에서 이 사각지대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이 렌즈가 이렇게 양쪽에 있고 가운데 렌즈가 없잖아요. 렌즈가 없는 요쪽이 이제 사각지대가 되는 셈인데 어느 정도 거리가 있으면은 이 사각지대에서 벗어날 수 있지만은 이 사각지대 부위에 너무 피사체가 가깝게 접근하면은 stitching이 매끄럽게 이루어지지 못합니다. 예를 들어 이 정도 거리에서 촬영을 한다면은 얼굴이 사각지대에 있다고 하더라도 부드럽게 stitching이 되기 때문에 그래도 나름 괜찮은 이미지를 얻을 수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너무 가까이에서 촬영을 하면은 그때는 이제 stitching이 제대로 되지 않고 이미지가 깨져서 촬영이 되니까 이렇게 가까이서 촬영하지 않도록 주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각지대 얼굴이 놓이게 된다면은 거리를 벌려서 촬영하시기를 강력하게 추천해 드리네요. 그리고 영상 편집도 굉장히 쉽게 할 수가 있는데 먼저 Insta360 어플을 통해서 핸드폰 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카메라와 핸드폰을 연동을 시키고 앨범을 터치를 하면은 특별히 여기 있는 파일을 이쪽으로 옮기지 않더라도 다 로딩이 됩니다. 이 중에서 이거 터치를 해보면은 재생이 시작이 되죠. 재생되는 상태에서 이렇게 손가락으로 왔다 갔다 하면은 또 이 안에서 360도 된 촬영이 된 화면을 자유롭게 이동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편집을 하기 위해서는 키프레임을 설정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 이때쯤에 나를 봤으면 좋겠다. 이걸 드래그를 이런 식으로 하면 확대가 되고 이렇게 하면 점점 작아지거든요. 적당하게 이 정도가 적당할 것 같다 해가지고 키프레임을 설정을 해요. 그 상태에서 또 터치를 해가지고 진행을 시킵니다. 진행을 한참 하다가 한 요때쯤에는 앞을 봤으면 좋겠는데 싶으면은 멈추고 요때 앞을 보도록 설정을 해서 내가 원하는 방향을 보게 하고 또 키프레임을 설정해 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타임라인을 앞으로 돌려보면은 내가 설정해놨던 키프레임과 키프레임 사이를 이 프로그램이 알아서 자동으로 부드럽게 이어줘요. 이런 식으로 언제 어디를 바라볼 것인지 굉장히 편리하게 영상 편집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자르는 것도 가능하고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시작했으면 좋겠어. 그럼 자르기 버튼 누르고 이렇게 해서 끌고 와서 대충 한 요 정도부터 시작을 하면 되겠다 라고 하고 다 잘라주죠. 그때 시작할 때도 키프레임을 여기로 설정하면요. 재생해 볼게요. 이때부터는 아까 제가 첫 번째로 설정했던 키프레임까지는 가만히 있다가 그 다음에는 두 번째로 설정했던 키프레임까지 화면이 이렇게 화각이 이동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거를 드래그를 할 때 이렇게 하면 확대가 되고 점점 그 표준 화각대가 되는데, 이렇게 하면 좀 화질 손상이 있고요. 그게 아니라 이렇게 또 모아주면은 이제 점점 넓어지죠. 많이 심해지면은 또 이런 식이 돼요. 이건 너무 과하다 싶으니까 이렇게 하지 말고 좀 더 줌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핸드폰으로 편집을 하면은 유튜브의 쇼츠라든지 인스타의 릴스 만들 때 상당히 수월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저는 솔직히 맥북에서 편집하는 것을 좀 더 선호했는데요. 맥북도 핸드폰이랑 비슷하게 키프레임 잡아가면서 편집하면은 굉장히 간단하게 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키프레임 잡고 이렇게 굴려가지고 한참 가다가 여기서는 앞에 보면 좋겠다 하면 멈추고 앞에를 보고 또 키프레임 잡아주고요. 그리고 진행을 시키면은 아까 내가 잡았던 키프레임과 요 키프레임을 이렇게 부드럽게 이어줍니다. 만약에 내가 이게 속도가 좀 빠르다 라고 생각이 드시면은 잡고 드래그해서 이렇게 길게 잡아 빼면은 조금 더 천천히 전환이 되겠죠. 반대로 하면은 더 빠르게 전환을 할 수도 있고요. 전 더 빠르게 전환을 해볼게요. 그 다음에 다시 또 진행을 해가지고 비슷한 크기로 진행을 한 다음에 요때는 다시 나를 보게 해야지 라고 하면은 또 키프레임 잡아주면은 재생하면은 또 이렇게 부드럽게 이어줍니다. 굉장히 편하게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식으로 화면 전환만 가능한 게 아니라 드래그를 하면은 또 이 화각을 변동시킬 수 있는데, 이렇게 드래그를 내리면은 이런 식으로 타이니 플래닛이라고 하는데 마치 행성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거든요. 이렇게 키프레임 잡아볼까요? 그럼 이렇게 하면은 그 행성 위를 내가 다니고 있는 그런 느낌도 들게 할 수 있고, 또 반대로 마우스 휠을 위쪽으로 올리면은 좀 표정이 엄하네. 이렇게 <laughs> 드래그를 위로 올리면은 이런 식으로 또 확대도 가능해가지고 이러면은 주변부 왜곡이 사라지고 일반적인 화각으로 구성이 될 수 있죠. 다만 이렇게 하면 상당히 많이 크롭이 되기 때문에 약간의 화질 저하가 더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대충 편집해봤는데 이렇게 한 바퀴 돌 동안은 화각 변동 없이 그냥 화면만 전환이 되고요. 구도만 바뀌고, 그 다음에는 제가 타이니 플래닛 해놨으니까 이런 식으로 플래닛 되기도 하고 다시 돌아와서 확대되면서 일반적인 표준 화각대로 진입하기도 하고요. 간단해 보이죠? 그 다음에 트래킹도 간단한데 이런 식으로 얼굴에다가 클릭을 하고 추적을 시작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제 얼굴을 확대해서 <laughs> 트래킹을 해줍니다. 근데 확대하면서 이제 촬영이 되는 것은 아니고요. 추적 중지 누르면은 다시 돌아와서 이렇게 얼굴을 따라오면서 이제 촬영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편집을 할 수도 있어요. 다양한 기능들을 제공해 주고 있는데 요거는 제가 다 설명해 드리기는 좀 무리고, 이거 촬영과 편집 관련해서는 Insta360 어플에서 제공하는 각종 튜토리얼도 존재하고요. 유튜브에 진짜 아이디어가 뛰어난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정말 기상천외한 방법으로 촬영하고 편집하는 다양한 튜토리얼이 존재하니까 내가 공부를 조금만 하면은 360도를 처음 써보는 저 같은 사람도 굉장히 쉽게 편집이 가능하다고 생각이 되어지네요.
ONE RS 1인치 360도 에디션의 이제 활용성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릴까 하는데, 일단 이 카메라는 전형적인 액션 캠은 아닙니다. 액션 캠 치고는 부피와 무게도 있고 방수 기능도 약화되어서 다이나믹하게 액션 캠처럼 사용하기에는 차라리 X3가 더 어울려요. 가격도 그게 더 저렴하고요. 물론 이 1인치 360도 에디션도 활용하기에 따라 창의적이고 역동적인 플레이가 얼마든지 가능은 하겠지만, 근데 제 생각에는 모든 유저들이 다 창의적인 촬영이 가능한 것도 아니고요. 대표적으로 저도 그렇게 뭐 창의적인 사람은 아니에요. 그래서 막 이렇게 저렇게 머리를 굴려가지고 영상 만들고 편집하는 거 그렇게 잘하지도 못하고 관심도 그렇게 크게 없거든요. 아마 대다수 유저들이 저랑 비슷할 것 같은데, 제 생각에 이 카메라는 저 같은 대다수의 사람들이 편하게 들고 다니면서 촬영하기에 완전 적합한 카메라였습니다. 이런 류의 카메라들은 손돌방 기능이 매우 중요한데요. 이 카메라도 역시 짐벌 대용으로 충분히 사용할 정도로 정말 정말 손돌방이 좋습니다. 제조사에서는 Flow State Stabilization이라고 하는데 아무튼 전력 질주로 달려도 충분히 커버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 정도로 손돌방 기능이 좋으니까 여행 브이로그를 치면 뭐 비행기 타러 가는 길, 식당에 들어갈 때 등 이 장면과 장면 사이를 이어주는 컷으로 굳이 뭐 짐벌을 쓰기까지는 좀 어려운 상황에서 편하게 촬영이 가능할 것 같네요. 그리고 우리 가족여행 기록으로 정말 이만한 캠이 없었습니다. 너무너무 편리해서 진짜 신세계였어요. 특히 요새는 날씨가 추워가지고 계획했던 여행도 못 가고 실내에 있는 롯데월드를 자주 갔는데, 기존에 있는 카메라 사용하면서 이런 거 촬영하려면은 정말 힘들잖아요. 게다가 제가 지금 한 손으로는 유모차를 끌면서 나머지 한 손으로 이걸 촬영한 것이거든요. Insta360 아니었으면 정말 촬영을 엄두도 못 냈을 겁니다. 그리고 퍼레이드 같은 거 촬영할 때도 구석에 이런 식으로 카메라만 설치해 놓으면은 그냥 촬영하고 나중에 아주 편하게 편집이 가능해요. 원래는 이렇게 촬영하려면은 우리 애를 봤다가 우리 아이가 보는 곳을 봤다가 다시 우리 애가 있는 곳을 봤다가 왔다 갔다 하면서 화각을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써야 되는데, 굉장히 난이도가 높은 촬영을 손쉽게 수행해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촬영한다고 정신 팔려서 평소에 애랑 잘 못 놀아주는데 이렇게 촬영하니까 우리 애기랑도 꼭 앉아가지고 사이좋게 퍼레이드 구경도 가능했고요. 하여튼 저 같은 애아버지들한테는 이 카메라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퍼레이드 찍어가지고 나중에 우리 아들한테 보여주면 아들이 너무너무 좋아해서 앞으로도 자주 들고 다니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차량에 거치해서 셀프 촬영할 때도 많이 편했는데요. 이 차에서 촬영하는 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생각보다 신경 쓸 게 굉장히 많거든요. 특히 카메라 설치할 때부터 이게 정확하게 나를 바라보고 있는지, 화각이나 구도는 적절한지, 수평 수직은 잘 맞았는지 따질 게 한두 가지가 아닌데, ONE RS 1인치 에디션을 사용하면은 그냥 편리하게 아무렇게나 설치를 해도 내가 나중에 원하는 화각으로 조정할 수가 있고요. 자이로 센서가 있어가지고 수평 수직도 자동으로 잡아주기 때문에 굉장히 편했습니다. 그리고 운전할 때 저뿐만 아니라 지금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제가 운전하면서 바라보는 차의 진행 방향도 함께 촬영할 수가 있으니까 이건 진짜 신세계였어요. 원래 이런 식으로 촬영하려면 카메라 두 대를 설치했어야 되거든요. 또 차량에 썬루프가 있다면 이런 식으로 천정에 거치하는 것도 가능한데,
우리 아가들 뭐해? 둘 다 자고 있어? 저는
이런 식으로 우리 가족들이 차를 타고 가고 있는 모습을 360도로 촬영할 수가 있어요. 봄에 날씨 풀려서 강원도나 이런 데로 놀러 가게 되면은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인 것 같습니다. 빨리 따뜻해져서 여행을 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카메라는 개인적으로는 들고 다니면서 촬영하는 것도 물론 좋지만 이런 식으로 어딘가에 거치해서 촬영할 때 정말 진가를 발휘한다고 봅니다. 기동성 같은 거는 X3에 비해서 부족하지만은 이런 식으로 거치해서 사용할 때는 어차피 기동성이 중요하지 않을 뿐더러 이 카메라가 화질이 더 좋거든요. 그리고 자동차, 자전거 이외에도 저는 유모차에 이거를 특히 많이 부착을 하고 다녔는데요. 유모차에 부착을 하면은 누가 우리를 찍어주지 않더라도 어디서 드론이 따라오면서 우리 가족을 찍어주는 것처럼 동영상이 완성이 됩니다. 화질이나 영상미가 중요한 장면에서는 다른 풀 프레임 카메라로 촬영을 하더라도 중간중간 이어지는 브릿지 영상이나 아니면은 전체적으로 긴 시퀀스를 담당하는 서브 캠으로서의 활용도가 아주 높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 둘, 셋, 점프! 우와! <laughs> 하나, 둘, 셋, 점프! 우와! <laughs> 아이고, 우리 신났어. 아이고, 우리 아이들.
또 영상도 물론 좋지만 좁은 공간에서 여러 명 단체 사진 찍기에도 진짜 좋았습니다. 그리고 사진 화질이 동영상보다는 상대적으로도 더 좋고요. 절대적으로도 꽤 괜찮았어요. 아무래도 이런 식으로 촬영하면은 센서에서 크롭되는 면적도 더 작고 이미지 프로세싱도 영상에 비해서는 사진이 더 쉬워서 그런 것 같습니다. 사진 촬영에는 많이 활용하실 분들은 적을 수도 있겠지만은 저는 사진 촬영도 적극 추천합니다. 이 정도면 제가 이 카메라 사용하면서 느낀 점을 모두 말씀드린 것 같고요. 이만 리뷰를 마치고자 합니다. 혹시라도 이 카메라 관심 있으셨던 분들이나 편하게 브이로그 촬영하고 싶은데 촬영 자체에 이제 어려움을 겪는 상황에 있으신 분들, 특히 애아버지 분들한테 한 번쯤 고려해 볼 수 있는 옵션이라고 생각이 되어지네요. 그럼 언제나 같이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고 재미가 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